다니엘 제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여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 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네, 주일을 지나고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 주시는 능력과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는 다니엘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다니엘서의 몇몇 에피소드들은 우리에게 참 익숙하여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도 그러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우는데 높이가 삼십 미터, 너비가 삼 미터, 좀 기이한 모형이긴 하지만 당시 보통의 신상의 크기보다 월등한 크기를 보여주는 그런 신상입니다. 그리고 나라의 고위급 관료들을 불러서 그 금신상에게 절하도록 명하고 있죠. 왜냐? 자기 권력을 확인하고 그리고 자기 권력을 확인시키려는 겁니다. 자기도 확인하고 남들에게도 확인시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과 애씀이죠. 어제 주일 오전에 칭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칭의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행위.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그냥 놓고 살자가 아니라 무게를 두자면 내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행위에 근거하여서 나를 바라보자. 내가 얼만큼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일들을 통해서 나를 바라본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진다는 것을 살펴보았는데요. 그게 바로 칭의의 핵심입니다. 칭의의 은혜를 망각하면 그때부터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행위로 나의 정당성을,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자기의 행위로 자기를 확인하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특징, 분주합니다. 그리고 분노합니다. 때로는 분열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현대사회 사람들, 현대뿐만이 아니라 고대도 마찬가지였겠죠. 모든 나의 행위로 나를 확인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언제나 동일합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마찬가지로 보입니다. 금신상을 세웁니다. 누구나 볼 수 있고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형상을 세우는데요. 자기 행위, 자기의 업적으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고 또 확인시키려고 하는 몸부림입니다. 그 속에 참된 평안이 있을 리가 만무하죠. 이전에 사울왕 시절에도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이기고 나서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웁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행적을 남기려는 것이죠. 여러분, 내면의 평안이 없을수록 외적으로 평안한 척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내면의 확신이 없을수록 외적으로 확고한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것이 또한 인간의 연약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모든 관료들이 정해진 시간이 되자 일제히 그 신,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모습이 펼쳐집니까? 정말 나라 전체가 금덩어리, 그 금덩어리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는 모습. 이건 여러분 막강하고도 거대한 나라 전체의 흐름이었습니다. 세상 전체가 우상숭배에 사로잡혀 있을 때에 여러분 누군가는 소리 높여서 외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아니다라고, 이 길로 가면 안 된다라고 외쳐야 합니다. 다행히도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 다니엘서의 증언이죠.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입니다. 이 세 친구들은 모두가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할 때에 그 거대한 물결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이때 보이는 이 세 친구들의 행동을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앞서 왕의 음식을 거부했던 때와 같은 동일한 원리가 이때도 작용하고 있는데요. 그 왕의 음식 거부했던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자기를 더럽힐 수 없다 하여서 그 왕의 기름진 음식을 거절했습니다. 자, 이들이 그 순간 바벨론 나라 전체를 바꿀 수는 없었죠. 왜냐하면 어린 소년이었고 포로된 자였기 때문에 나라 전체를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최소한 무엇, 무엇을 지킬 수 있었습니까? 자기 자신만큼은 지킬 수 있었어요. 나라 전체를 바꿀 수는 없었어도 자기 자신들만큼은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왕의 음식을 거부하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금신상 앞에 나가서 절합니다. 그 순간 나라 전체의 우상 숭배의 그런 행태를 바꾸는 것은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 자신이, 그들 자신이 우상 숭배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얼마든지 실행 가능한 일이죠.
여러분, 우리 자신의 변화, 이건 참 작은 사건입니다. 아, 내가 뭐 변화된다고, 뭐 가족이 변할까? 교회가 변할까? 여러분, 이 작은 사건이 뭐 대단한 것이 될 수 있을까? 우리는 회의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 전체가 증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이 세 친구들이 일으킨 이 작은 변화가 결국 어떤 큰 변화를 일으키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몇 번 예배를 통해서 반복하여서 확인한 내용인데요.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여러분의 그 작은 삶의 조각들도 충분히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매, 그쵸? 다윗이 들었던 물매 어떻습니까? 그건 여러분 삼 미터 되는 그 거구를 대할 때에 들고 나갈 수 있는 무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병이어 어린아이 도시락입니다. 그거 어떻게 오천 명을 먹입니까? 모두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을 통해서 큰 일을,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이루셨던 것이죠. 이 세 친구가 일으킨 작은 변화 보십시오. 자기가 절하지 않습니다. 큰 작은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변화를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여러분이 일으키는 작은 변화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변화를 통해서 얼마든지 거룩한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변화 통해서 남편이 아내가 변화되리라고 누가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또 교회가 변화될 수 있는 겁니다. 거대한 물결 속에서 역류하고 있었던 이 세 친구를 왕이 불러 세우죠. 소환시킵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러니까 분노로 가득 찬 왕의 명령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여러분 어떤 이름이었습니까? 아, 유대식 이름이 아니라 바벨론식 이름입니다. 즉 바벨론의 세계관, 바벨론의 종교성을 담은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바벨론이 지어준 이름대로 살지 않죠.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이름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부르심대로 살아갑니다. 왕이 이들을 소환하죠. 그리고 재확인합니다. 그게 사실이냐? 니들이 절을 안 한다는데 그 들리는 소문이 진짜인가? 라고 묻죠. 그리고 나서 왕은 한 번 더 기회를 줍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이제라도예요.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이 나팔 소리가 들리면 너희가 절하면 좋겠거니와 라고 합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언제나 기회 부여와 함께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십오 절 하반부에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풀무불 가운데 던져질 것이다.
경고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여러분, 이처럼 세상이 몇몇의 사람을 변질시키는 과정을 보십시오. 소환합니다. 그리고 기회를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십오 절 마지막 부분 보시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못을 박는 것이죠. 절망감. 니들에게는 길이 없어. 내 말을 따르는 것밖에는 길이 없어 라고 절망감을 줍니다. 자, 이 말씀 보는데 아, 여기에 또 하나의 골리앗이 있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골리앗도 똑같았습니다. 골리앗도 야, 뭐 지팡이 들고 나오느냐, 너 내가 찢어 죽이겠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에서 <clears throat> 드러난 사실이 있죠. 무엇입니까? 아, 싸움은 덩치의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겁니다. 덩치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십육 절 이하의 답변을 보십시오. 일종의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 또 나타납니다. 그 바벨론의 그 제국의 제왕, 그 황제 앞에서 이 작은 세 사람이 대답하는 내용이 십육 절 이하인데요. 십육 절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예, 감히 왕 앞에서 우리는 뭐 대답할 게 따로 없습니다. 그렇죠? 누가 진짜 왕인지 선언하는 것이죠. 당신이 진짜 왕인 줄 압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짜 나에겐 왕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능히 우리를 건져낼 겁니다. 풀무불, 아, 뜨겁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서부터 능히 건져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 정말 귀한 고백이죠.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그러지 아니할지라도, 그렇죠? 즉 우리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이 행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삶의 방향이 달라질 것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그분이 베푸는 호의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영광, 그분의 존재 자체 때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 세 친구들은 지금 무엇을 지키고자 합니까? 무엇을 선택합니까? 자신들의 목숨, 자신들의 명예, 자신들의 위치를 지키려고 몸부림치지 않습니다. 그 나라의 지방 관료였거든요. 그런데 자기들의 명예와 자기들의 어떤 기득권을 지키려고 애쓰지 않아요. 그 모든 것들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친구들은 지금 무엇을 지키려고 합니까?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알고 영원한 것을 선택하고 지키려고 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친구들, 이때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그 영원한 것을 선택합니다. 이들은 영원하지 않은 것을 위해서 영원한 것을 버리는 그 바보 같은 짓, 어리석은 짓을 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차지하고 있는 높은 위치가, 그 영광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 이거 내가 내버리지 뭐 라고 고백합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그 모든 그 바벨론이 그 부여한 모든 영광을 내버릴 준비가 되어 있는 작정된 사람이었던 겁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이방 종교, 그 거, 거대한 제국 한복판 속에 그곳에 침입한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지 않습니까? 다 금신상을 섬기는 그 바벨론 제국, 이방 나라 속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침입해 들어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죠. 이들이 바벨론 나라 한복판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어제는 우리가 주일을 보냈습니다. 이 주일, 이 교회는 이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 같은 곳이죠. 근데 여러분, 한 주가 시작되면 이제 우리는 바벨론으로 나아갑니다. 아무도 하나님 인정하지 않아요. 아, 어제 교회 나온 사람이랄지라도 딱 세상 속에, 부서 속에, 일상 속에 들어가면은 일상의 세상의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오늘도 우리는 바벨론 속으로, 한복판 속으로 들어가는 이 세 친구와 동일한 삶을 살아갑니다. 이 세 친구를 보십시오. 이들은 바벨론 나라 한복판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 시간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선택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택, 그렇죠? 내가 결단하여 나온 것도 있겠지만은 내가 결단하기 전에 하나님이 결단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택하신 겁니다. 왜 우리를 선택하셨을까요? 우리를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세상을 향해서 나가라고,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나라를 선포하라고 우리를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그 선택의 의미를 깨달아서 오늘도 우리가 바벨론 나라 제국 속으로 들어가는 것과 똑같은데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과 아름다움을 선포하고 외치는 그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신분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 속으로 뭐 파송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선택받은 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파하여 신음하고 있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유의 능력을 허락하셔서 고침받고 나음받는 역사가 경험되도록 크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